십이월 십일일 날 아무 말 동영상 하나 올리고 턴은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 우리 송님, 어, 댓글 감사드리고요. S멤버인 송님, 그 댓글 올렸다가 지웠다 하지 마십시오. 제가 다 보고 있거든. 좋은 말씀이 많으시더라고. 그리고 원래 말고 내년쯤에 돼갖고 원래, 원래 십이월 달에 내가 골이 아프니까 오늘은 뭐 저가에서 투자자들이 안 움직여 갖고 내가 좀 성질 받았어. <laughs> 그런데 뭐 일상이고 다 굽는 거지 뭐. 근데 송님은, 우리 S멤버에서 송님은 내년 한 이월쯤, 일, 이월, 일월 말이나 이월쯤 되면 내랑 통화하자. <laughs> 일월 달이나 이월 달에 보고. 그리고 댓글 내가 다 보고 있습니다. 본인이 어, 정체를 내가 잘 파악을 못 하겠어. <laughs> 근데 어, 진, 진솔한 분은 맞으신 것 같네. 진솔한 분은 내가 댓글 다 보거든. 그런데 아직 주식은 좀, 아, <laughs> 하여튼 그래. 그래서 한번 통화 하나 해봅시다. 보입시다. <laughs> 아, 오늘 또 건강하고 어, 편안한 밤 되십시오. 예, 그 다음에 우리 태연님. 태연님은 주식으로 돈 많이 벌어 기분 좋은 모양이지. 엄마한테, 어머님께 맛있는 거 사드리라 알았죠. 애인은 없으니까 뭐 애인한테 맛있는 거 사드리라 그런 말은 못 하겠지만 어머님한테 맛있는 거 사드리라. 아, 턴이 오늘 담배를 좀 폈어. 담배도 좀 피고 열이 나갖고 몸에 열받아 붙어. 왜 그러고 있까네. 아, 지난주 금요일, 월요일, 어제 화요일까지 한 사 일간 스트레스 받았어. 무슨 스트레스 받았나 하니까 그 주식이 내려가가 <laughs> 스트레스는 일도 안 받았는데, 아, 이제 투자자분들한테 전화를 몇 군데 했었고, 또 돈을 좀 더 어떻게 뭐 하여튼 간에 <laughs> 그래 했었는데 두, 세 군데 전화를 했었지. 한 군데는 문자를 했었고, 문자도 튕기고, 세 명한테 다 튕겼어. 그래갖고 오늘 약간 두통이 와. <laughs> 두통이 좀 와. 열이 받아봤어. 그래가 뭐 다 상황은 있겠지. 사정은 다 있으리라고 보거든. 또 어쨌든 간에 턴이 받는 결론은 쫄고 있어. 전부 다 쫄고 있고 굽고 있는 상태라. 그래 뭐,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지. 본인들은 다 상황이 있으시겠고, 그래서 내가 뭐 어떻게 할 수는 없는데 항상 이럴 때에 나타나는 response 반응들이 다 똑같아. 아, 막 뒤지겠어. <laughs> 그래갖고 아, 이 네 분 때문에 아, 스트레스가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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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여갖고 결국은 많이 쌓여버렸어. 그래 오늘 개인적으로 좀 폭발했어. 이 성질 받아버렸다. 그러니까 이게 몇 달 만이고. 그러니까 아까 텐님하고도 이야기를 잠깐 했지만은, 아, 저는 잔잔한 매매를 하고 싶어. 아, 주식에서 받는 스트레스도 어마어마한데, 여기 이제 어떤 이, 이런, 이런 시절에 주식을 사락하면 사실 굉장히 힘들죠. 왜 그렇게 하면 본인들 상황이 다 있는데 <clears throat> 턴이 주식을 사락하면 정말 힘든 거라.
어, 그렇단 말이지. 근데 턴도 상황이 있거든. 그러니까 정말 이렇게 말하기 되게 힘들고 또 이럴 때 사야 되는데 못 사게 되면 어떤 결과들이 초래된다는 것도 알고 있는데, 그래서 내, 나도 상황이 있는데 사실 서로 상황이 있는 거지. 그래서 어, 대화를 하면은 뭐 상황은 다 이해할 수 있지. 근데 주식은 그따구로 해가 안 되는 거지. <laughs> 그래서 어쨌든 아, 스트레스 좀 많이 받았다. 아, 막 스트레스 받아갖고 막 짜증 나갖고 머리가 아프다. 지금 눈이 띵하고 막 얼굴에 열이 확 확 나오고 그러네. <laughs> 아, 이럴 때 한번 쭉 다 따라오면 내가 한 각해 한 십억, 이십억짜리 투자자들 말로 뭐 아파트는 뭐 이십억씩 한다 하는데 내 주변에는 돈 뭐 이, 삼억 든 사람이 없어. 어디가 뿐노다. <laughs> 내가 주변에 안 좋은가 <laughs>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그렇다 치고 패스하고, 그 다음에 탄핵에 대해서 한마디 하면, 턴이 탄핵이 되든 안 되든 지금 중요하지 않다는 말을 이전에 했었는데 이 말을 오해하는 분들이 지금 계시는데, 지금 우리나라는 개판이 나 있고 탄핵은 될지 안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은 맞아. 이거는 우리나라 상황을 이야기하는데 턴이 왜 탄핵이 되든 안 되든 중요치 않냐라는 이야기를 했냐면, 아, 그 view 관점이 view point가 어디 있었냐면 나는 주식에 있는 거야. 주식에 있었는 거야. 그러니까 탄핵이 되고 안 되고 말이 아니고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이제 심하게 됐다 가 핵심이야. <laughs> 이렇게 심하게 됐는 거를 내가 계엄 날 저녁에 이미 알았거든. 아, 이거는 심하다. 이제 끝났다 라고 판단을 했는 건데, 주식에는 그 판단이 나오면은 이미 반영이 다 돼. 더 이상 그거는 살아있는 악재가 기다 아니다. 아니다 이 말이다. 그 말을 하고 싶었던 거야. 지금 어떤 탄핵이나 이런 부분들은 현재 진행형으로 되고 있지만 주식에서는 현재 진행형이 아니야. 주식에서는 이미 끝났는 거야. 이 말이었던 거거든. 반영이 다 됐다 이 말이다. 그래 이천삼백팔십인가까지 가고 개인들 자주 던지고 했던 것들은 그런 반영들이 일어났는 거야. 그리고 내가 뭐라고 이야기했는가 하면, 현재 지점에서 탄핵이 중요한 게 아니고 추후에 이거가 파열음이 많아지냐 적어지냐에 따라서 내가 세 가지 시나리오를 이야기 안 하더나. 이제 어느 쪽으로 가냐에 따라서 주식은 달라지는 거라. 탄핵 된다 안 된다 이런 의미는 없어. 탄핵이 되고 집에 가나 하야해가 집에 가나 주식시장에서는 똑같은 거거든. 그런 의미에서 탄핵은 지금 의미가 없다 그 말을 했던 거야. 근데 사람들이 잘못 알아듣더라고. 탄핵은 뭐 지금 하고 있는데 뭐 내가 탄핵을 반대한다, 뭐 찬성한다 이래 알아들어 버리는데, 그거는 아, 일반인들 관점이고 주식쟁이의 관점에서는 탄핵은 더 이상 이슈가 아니다 이 말이다. 이제 알아듣겠어요. 반영은 계엄되는 그날 이미 결론 났어. 내가 계엄을 이래 하는 걸 보니까 <laughs> 정말 허답하게 하더라고. 그리고 계엄을 두 시간인가 몇 시간 만에 번복했잖아. 그때 내가 알았는 거야. 아, 이거는 심하다. 끝났다 이래 봤는 거야. 그 길이 탄핵으로 가느냐, 그 길이 하야로 가느냐, 뭐 이런 문제에 속하지. 그래서 턴 입장에서는 아, 뭐 탄핵이 되든 말든 <laughs> 큰 의미가 없다라는 거는 주식쟁이 입장에서 말을 했던 거야. 여러분들 알아들으시겠습니까? 나의 개인적인 어떤 탄핵에 대한 의견들을 말했던 게 아니고, 주식에서는 이미 그게 벌어지는 순간에 이제 많은 국민들하고는 지금 살아있는 현재 진행형이지만 주식에서는 현재 진행형이 아니야. 주식에서는 터져보면 그게 반영되고 나면 끝이야. 그래서 그 다음 주에 이제 상황들이 뭔가가 중요한데, 턴이 보기에는 지금보다 더 개판일 수 있나? <laughs> 어, 지금보다 더 mess, 어, 혼란 상태가 일어날 수 있나? 없는 것 같은데. 그래 본다면 이제 그 뭐고 어떤 바닥이 가까워지고 있다 이런 말을 했던 거야. 어, 그런 거야. 항상 주식은 선행하니까. 됩니까? <laughs> 이거로 인한 그 뭐고 나라의 경제 경기의 침체도 일부 반영이 되고 있어. 물론 추가적으로 배드 이펙트가 발생을 하면 그거는 몰라. 그건 또 문제가 될 수는 있겠지. 아마 배드 임팩트이 또 일어나겠지. 어? 배드 임팩트이 또 일어나겠지. 그렇지만 good impact에서 어떻게 나쁜 일만 있겠노? Good impact도 나오겠지. 여기에 따라서 주식이 왔다리 갔다리 거리는 그런 상태가 되겠지. 이거는 사람이 진행하기는 좀 어렵지. 에이아이들이 팍팍팍 거려야 되겠지. <laughs> 그런 지점으로 턴은 보고 있어. 계속 기술적인 상황들이 일어날 거야. 턴은 개인적으로 탄핵 빼고 이야기하면 이와 같이 배드 임팩트이 들어왔다, good impact이 들어왔다가 반복적으로 들어오면 턴은 굉장히 좋아. 국민들은 대가리 아파 뒤지겠지만 어쨌든 턴이 주식 매매하는 데는 이보다 좋을 수 없다. <laughs> 이보다 좋은 장은 없다. 턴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 어, 이보다 좋은 장은 없을 거야. 어, 배드 임팩트 들어오면은 인버스에 또 수익 날 거고, good impact 들어오면 레버리지에서 수익이 날 거고, 뭐 그런 거겠지. 그렇게 계속 매매를 하면서 지켜봐야 되겠지. 그리고 어떤 방향들을 잡느냐 마느냐를 지켜봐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 그래서 지금 그게 현재 초입에서 이제 계엄, 탄핵 이야기거든.
갈 길은 많은데 나는 여기서 굉장히 뭐 부정적으로 우리 뭐 그런 생각은 안 해. <laughs> 그런 생각은 안 해. 부정 긍정이 계속 연달아 나오겠지. 어떨 때는 부정이 강해졌다가 어떨 때는 긍정이 강해지겠다. 그런 의미들로 저는 이미 이 지점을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계엄 탄핵을 생각 안 하고 그런 지점에서 아, 탄핵은 큰 의미가 없다라는 거를 내가 계엄 밤에 내가 네 시쯤에 사무실에 왔었거든. 새벽에. 그때 알았어 이미. 아, 주식장은 이래 진행되겠구나. 그래서 요번에 아, 이천삼백 얼마일 때 매수하고 싶었던 거야. 외국인들이 살 때. 그 이유가 거기 있었던 거야. 장기적으로 내년에 증시가 어이 된다 안 된다는 사실 그건 모르는 거야. 그거 아는 사람이 어딨노? <laughs> 그거 아는 사람이 어딨노? 경기가 많이 나빠지잖아. 그럼 뭐 되냐? 그럼 금리 낮추겠지 뭐. 그런 거 알겠어? 나라가 부도나면 어떻게 되냐고. 그럼 다 망하겠지. 안 망하는 사람이 어딨노? 아, 다 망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뭐 돈을 주식에서 잃냐 따로 잃냐 이 문제지. 다 망하겠지 라고 생각하는 저녁이고, 여러분들 탄핵에 대한 이슈를 이제 이해되나? 탄핵 이슈는 이 왔다 갔다 거리는 장에 초입에 들어앉는 거야. 그래서 턴의 입장에서는 탄핵은 지금 문제가 안 된다라는 표현이 그 말이 그 말이야. 앞으로 추후에 일어나는 파열음이 문제다 이 말이지. 이거를 잘못 알아듣는 사람들이 많더라고. 그러고 내가 이천이십오 년도에 대한 어떤 view는 하겠지만 나는 그래 절망적으로 안 봐. 어, 그래 절망적으로 안 봐. 우리 한민족의 위대함을 믿고, 위대한 민족 아이가. 두 번째는 복원력을 믿는다. 경제의 복원력. 그래서 그렇게 무식하게 desperately하게 절망적으로 생각하지는 않는다. 그런 지점입니다. 예, 이거에 대한 view는 내가 어, 오늘 이천이십오 년도에 대한 그 뭐고 그 각광받을 수 있는 종목을 네 번째 시간을 마지막으로 끝냈으니까 이제 뭐 한 두 번이나 세 번에 걸쳐서 이천이십오 년도에 대한 view들을 한번 볼락해. 아, 내년에도 여전히 주식장은 잘 진행이 되리라고 나는 그래 봐. 뭐 어떻게 진행되든지 간에. 맹 돈 벌고 우리 태연님 그치 기쁜 날이라는 표현을 쓰잖아. 기쁜 날이래. <laughs> 다 죽을라 하는데. 뭐 그런 상황들도 되겠지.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성공님 댓글 감사하고 강냉이님 댓글 감사합니다. 아, 송님은 거듭 댓글 고맙습니다. 그러고 누구냐? 아, 대구 제자가 내일 수업하러 오는 날이구나. 또 뭐냐 저거 누구냐 태님은 아, 수익 많이 내셨으니까 엄마한테 맛있는 거 사줘라. 알았죠? <laughs> 어, 맛있는 거 사주고 내가 산에 들어가면 따라오고 싶은 모양이지. 그래 나는 이제 사람들하고 관계를 많이 하기 싫어. 이제 이제 더더욱 알았어. 이 자본주의에 사는 사람들하고의 그 입장에 있어 갖고 내가 깊이 있게 관여를 하게 되면 내 건강에 안 좋다 하는 걸 이제 점점 더 깨닫고 있어. 그래서 산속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어, 산속에 찾아오려고 놓나? <laughs> 아무 이슈 없이 사람을 사귀는 건 아마 가능할 건데 뭐 그렇게 할 필요 없겠나? 그거는 뭐 아들하고 하면 되는데, 이런 생각들도 하면서, 아, 오늘 같은 날 이천이십 년도에 천사백칠십 갔을 때 그 느낌, 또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천백오십 갔을 때 그 느낌, 원래 이천삼백팔십, 칠십 갔을 때의 그 느낌이 틀은 똑같이 있으면서 씁쓸해. <laughs> 아, 이거 안 되는 거구나 하는 걸 이제 명확히 알았어. 누구도 할 수 없다. 왜 그렇게 하면 이 에이비씨 네 분이 그때부터 지금까지 합치면 한 이삼십 명도 넘어. 그 많은 분들이 돈을 못 냈던 이유는 불안 초조 막 그러한 거라. 터는 그런 상황에서 눈도 깜짝 안 하는데 이분들은 다 불안 초조했던 거지. 그래야 안 되는 거지. 왜 그렇게 하면 주식도 불안 초조하고 인생도 불안 초조하고 모든 게 불안 초조한데 되겠나. 그래서 그걸 거스른다는 건 참 어려운데 놀랍게도 태님이 그걸 해내시네. 깜짝 놀라겠다. 위대하십니다. 돈 많이 버시겠네. 부자 되실 것 같습니다. 여튼은 이 방송으로 모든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아, 또 열 좀 내려갈락 한다. 열이 얼마나 오르는지 막. 예. 금토일, 금, 월, 그러니까 날짜는 금, 토, 일, 월, 화 오 일간 스트레스 이빠이 받았어. <laughs> 스트레스 이빠이 받았어. 바닥 저점도 잡아야 되고 내 주식 매매 전략도 세워야 되고, 아, 투자자한테 전화도 해야 되고 너무 힘들었다 하는 거. 아, 다음부터 이 가격대가 오게 되면 다시는 전화 안 할 겁니다. <laughs> 아, 이제는 안 한다 하는 거지. 아, 이제는 마음 완전히 정리했어요. 이제는 전화를 해가 뭐 돈을 좀 넣으세요 이런 말들을 아예 안 하려고 합니다. <laughs> 아, 그럴 만한 분이 내 주변에 없는 것 같아. 예, 모든 방송을 아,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날씨가 추운데, 아, 우리 철리님은 근무 잘하고 계시나? 승현님은 잘 계시나 모르겠네요. 죽어뿐는 아이가. <laughs> 강냉이님은 아까 그 문, 댓글 올라오셨는데 위대한 턴과 위대한 태연을 말씀하시던데 직장 생활을 잘하시고 가정에 충실하시는 우리 강냉이님도 위대하십니다. 터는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요새 혼자 사는 것들 많은데, 혼자 살면 많은데 그런 사람 아니 돼. 돈을 많이 벌더라도. <laughs> 우리 강냉이 위대한 분, 동진님도 위대한 분이시지. 직장생활 열심히 하고 가정을 잘 그렇치면은 내 대구 제자도 위대하지. 행복도 위대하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대구에 또 주식 배우는 분도 위대하고 우리 고구마님도 위대하시지. 얼마나 가족들을 위해서 전부 다 열심히 하시노. 그런 측면에서는 존경심을 터는 가지고 있습니다. 터는 아, 가치에 있어 갖고 중요시 여기는 게 그런 부분들이거든. 그런 부분들에서 열심히 하시는 우리 강냉이님, 어, 위대하십니다. 예, 저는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모든 우리 촐레님도 위대하시지. 촐레님도 일 열심히 하시고 또 가정을 챙기시고 그래 위대하신 분 맞으시지. 존경스럽습니다. 아, 경가해 주신 우리 촐레님. <laughs> 아, 승현님은 뭐 잘하는지 모르겠다. 예, 모든 구독자분들 이거로 방송을 마칠 테니까 모두들 즐겁고 편안한 저녁 되십시오. 끝.